바깥에서 보니까 사실 집이 조촐했거든요. 들어와 보니까 뭐 있을 건 다 있고. 근데 여기는 어느 때 내려오시는 거예요?
그냥 일 년에 어, 자주 올 때는 한 달에 한 번도 오고 그랬었는데요.
네. 네. 네.
이제 요즘은 조금 이제 그렇게 못 오는데, <laughs> 어, 그래가서 이제 오면은, 어, 그냥 아무 데도 안 가고 동굴처럼 숨어 있는데
네. 많이 바쁘셔서. <laughs> 네. 네. 음, 뭐 하면서요?
만화 보고. <laughs>
만화요? 어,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만화를 좋아하신 거예요?
오히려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만화 좋아 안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는 만화 보면은 엄마한테 야단 맞았잖아요. 공부 안 하고 왜 만화 보냐고.
<laughs> 만화는 오히려 안 보고 예전에는 소설책을 좋아했던 것 같고요.
<laughs> 네. 네.
오히려 나이 들어서는 만화가 아, 너무 진실한 거예요.
네.
<laughs> 본질이 다 있고, 어, 재밌는 것이 많고요. 그 다음에 오히려 만화에서 배우는 게 많아요. 어, 사람의 감정이 굉장히 꼬이고 꼬이지 않게 그렇게 직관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도 너무 좋고, 어, 그리고 좀, 좀 엽기 만화 좋아해요.
음. 예, 예. 네. <laughs>
<laughs>
그러면 만화 보시고 또 뭐 음악도 여기 보니까 음악 뭐 오디오도 있고 한데 음악도 들으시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일을 한다 그러면 소위 말하는 재충전이 가능하던가요?
음, 재충전이라기보다 그냥 자꾸 이렇게 모색을 하는 거죠. 궁리.
네. 어, 그거 중요하죠.
어떤 시간, 뭐 재충전을 한다기보다는 어, 모든 거를 싹 잊어버릴 순 없잖아요.
네.
항상 모든 어떤 내 잔상이, 아, 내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잔상들이 있는데 내 스스로가 여기 와서 만화를 보면서 킥킥대고 하면서 울면서 뭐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울면서 좀 정화한다 그래야 되나?
음. 네. 음.
뭐 그, 그리고 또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아침에 여기에서 사과 한쪽 먹고 계란 하나 먹고 커피 한 잔 마시면 이렇게도 살 수 있는 건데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평화로운데 뭘 그렇게.
근데 사실 뭐 도시에서도 사과 하나 뭐, 뭐 그렇게 편하게 먹을 수는 있는데 바깥에 보이는 풍경도 다르고 느낌이 다르겠죠.
네.
사실 뭐 여기서 이렇게 내다보면 나무 있고 꽃 있고 들판 있고 뭐 밝은 하늘 있고 제주도만의 뭐 특별한 매력, 느낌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시는 거잖아요.
제주에만이 가지고 있는 평화? 그러니까 하늘을 실컷 볼 수 있고 이렇게 여기 곶자왈이거든요. 바로 앞이.
음.
그 원시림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의 평화가 있죠.
지금 만들고 있는 한복이 내가 만들고 있는 이 디자인은 다르다고 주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다시 한번 듣고 싶고.
음, 제가 만드니까 다르겠죠.
네.
김영진이 만드니까.
네.
독창성이라는 건 잘나건 못나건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고유성, 어, 그거에 대한 어떤 다른, 다름이 있다는 거죠.
네. 음. 음.
근데 제가 항상 뭐 옷을 만들건 무엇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내가 이, 이런 행위들이 진심을 다해 하고 있느냐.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좀 편치 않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해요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게 뭐 내가 뭐 열심히 하는 걸 보여주려는 거기보다는 아, 내가 어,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누구한테.
그러면, 어, 여지껏 해왔던 일이 정말 다양해요. 경험이. 그때마다 그러셨는지.
글쎄요. 어, 뭐 그때마다 그랬겠습니까? 뭐 안 그런 데도 있었겠죠.
네, 네, 네.
근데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어,
예, 그냥 적극적으로, 그러니까 오히려 좀 순진하다 싶을 정도로 발을 빼지를 못하는 성격? 두 발 다 담그고 다 홀딱 젖는 그냥 그 천성이 그랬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.
음, 네. 그, 그 여지껏 있었던 다양한 경험이 쌓여서 지금 차이킴을 이끌어가고 있는 데는 얼마만한 도움이 되나요? 분명히 영향이 있을 텐데요.
너무 많죠.
그죠? 그쵸?
예, 예. 만약에 한복을 제가 한복만 했으면 그 한복의 프리즘으로만 어, 한복을 봤을 텐데, 제가 이제 다양한 경험들, 뭐 공연도 했었고 또 명품 쪽에도 일했고 그런 것들이 녹아 있는 거죠.
음, 음. 연극도 하고 뭐 판매도 해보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한복이 좋아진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어서 한복에 그게 이렇게 하게 됐는지, 잘하니까 하는 건지.
한복을 뭐 잘 만들어서 했던 건 아니고요.
네네.
언니가 이제 옛날에 어린 시절에 예, 예, 고전무용을 배웠었는데, 어, 그러니까요.
네. 아, 맞아요. 예. 저도 했었어요. 되게 못했어요. 그래서.
<laughs> 저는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.
<laughs> 네.
왜냐면 남자처럼 생겼다고. 어, 언, 그러니까 남자이길 원했는데 딸이 나와서 어, 그 언니의 트렁크 가방에 있는 한복이 너무 저한테는 환상의 세계였고, 또 제가 이제 연극할 때 우리 극을 했잖아요.
어, 그래요? 이렇게 이쁜 사람을? <laughs> 네네. 네. 음, 네네. 음.
어, 이제 그랬을 때 자연스럽게 한복을 제가 만들게 됐어요. 제가 직접 막 이렇게 선배 언니가 또 한복과를 나온 언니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언니한테 좀 배워가면서 그냥 배웠는데 그런 한 꼭지가 그게 이제 한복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패션 쪽으로 오면서 한복을 처음에는 취미로 배웠어요. 그래서 퀼트 하듯이.
네.
네.
예, 아무 생각 없이, 음, 예, 무형문화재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그냥 취미로 배울게요.
네. 그쵸. 어, 네. 음, 음, 음.
바느질에서 배냇저고리부터 선생님이랑 그때 이제 한옥마을에서 선생님 시연하실 때 옆에서 이제 도와드리면서 이 주거니 받거니 선생님이랑 이렇게 사적인 얘기, 재밌는 옛날 얘기, 뭐 그런 얘기 하면서 참 한옥에서 좋은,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선생님이랑 나눴던 대화며 그 바람 소리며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기억이 있어요.
음, 음. 잊지 못하시고. 어. 우린 다 한국 사람이니까 물론 한복을 좋아해요. 사랑하고 아름다운 것도 알고. 하지만 차이킴이 하는 거는 어, 좀 다른 의미에서의 매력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한복 그럴 때 어떤 것이 가장 매력적이다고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면요.
한복은 제가 그냥 한국 사람이잖아요.
네. 네.
제가 김치 먹고 제일 많이 본 사람이잖아요.
네.
<gasps> 편안하죠. 그냥 한복은 편안한, 그리고 많이 자료도 내가 제일 많이 갖고 있고 우리가.
음. 네.
그래서 한복이 매력인 것 같아요. 내 거니까. 내 거니까 예쁘죠.
품이 뭔가, 어, 보니까 철릭 드레스라 그래요.
네.
그렇지만 그걸 철릭이라고 부르는 줄은 몰랐거든요. 그거가 가장 대표적으로 한 이유가 어, 어디에 있는 거예요?
사실은 되게 많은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철릭 원피스가 이제 그 많이 좋아해 주시는 거죠.
네. 네. 네.
그 철릭 원피스를 만들게 된 계기는 사실 요선 철릭이라는 거를 제가 무형문화재 선생님한테 배울 때 그걸 봤어요.
음.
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게 딱 원피스나 드레스로 했으면 딱 좋을 거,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남자가 입던 거래요. 저는 이제 진짜 유물을 봤는데 진짜 유물이 너무 작은 거예요.
네. 아, 그때는 사람이 작았어요.
네, 네, 네. 그래서 이걸 딱 여자 생각이 났고 요거로 원피스를 만들면, 근데 이제 옛날에는 조선시대는 다 남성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남자의 옷들이 훨씬 더 많았던 거예요, 종류가. 그래서 지금 시대는 달라졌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러니까 남자 거를 다 <laughs> 뺏어가지고 여자 거로 만드는데 사실 이젠 개념이 또 달라졌죠.
맞아. 음, 음.
젠더리스한 그런 옷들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게 또 만들고 있고요, 제가.
음. 네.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소개해 주세요.
어, 십육 세기 jeogori들 너무 재밌어요.
네. 아.
예. 어, 여기 제가 소개하고 싶었던 거는 연안김씨 저고리라고 굉장히 자켓 같은 jeogori가 있어요.
음.
또 뭐 순천김씨 저고리 뭐 이렇게 해서 출토복식에서 나왔던 거를 이제 제가 활용을 해서 만든 건데, 네이버에 어떤 누가 그 질문을 옮-, 옮겼어요.
네. 네. 음.
차이킴 선생님이 혹시 연안김씨시냐고. <laughs> 너무 재밌어서 그게 아니고 이제 출토복식에 나온 거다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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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거기에 그 출토복식이라는 거는 묘비에서 나온 거잖아요.
네. 나온 거죠.
이제 그래서 그렇게 해서 뭐 다양하게 또 뭐 남자들 복식 중에는 또 학자들이 입었던 심의도 있고 학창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.
음. 음.
이제 그런 것도 많이 만들고요.
차이킴은 패션 한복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. 다른 사람들도 그 단어에 대해서 이의가 없나요?
제가 사실은 십 년 정도를 전통 한복을 하다가 차이킴이라는 another 브랜드를 만든 거예요.
네. 네.
세컨 브랜드를.
네. 네.
그러니까 두, 동시에 두 가지를 다 하는 거죠.
음, 음.
근데 왜 내가 패션 한복이라고 이제 명명을 했냐면, 대부분 이제 한복이 이렇게 당신들이 봤던 거 그런 게 아니면 다 개량이라는 얘기를 써요.
음. 네. 네.
근데 그 단어가 저한테는 그 개량이라는, 왜 이걸 개량이야, 이걸 우리 나는 개량 편하게 일복으로 만든 게 아니고 패셔너블하게 이렇게 옷을 입으려고 만드는 건데,
음. 그러면 개량 한복, 생활 한복 이런 게 마음에 안 드시는 거군요.
그 단어에
그러면 다른, 아, 그런 분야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나는 그쪽으로 안 가겠다는 거잖아요.
네, 그쵸. 예.
그죠? 그러니까 패션으로 가겠다.
네, 네, 네.
아, 얘는 하이 패션으로 가겠다는 얘기잖아요.
네, 네, 네.
한복의 뭐 매력도 있고 하지만 또 한복의 본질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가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음, 어떻다고 생각하세요?
한복은 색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예.
특이해요.
<laughs>
다른 나라에서는 없는 색깔이 많죠.
네.
예.
그 선생님도 이제 보통 일상을 입으실 때는 다 대부분의 분들이 무채색을 입죠.
네.
근데 저는 한복이 좋았던 이유가 아주 다양한 색감을 쓸 수 있어서예요.
음.
그래서 이승이 아니고 저, 저 너머의 어떤 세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색 하나로.
음.
어, 그래서 색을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고, 그 실크를 가지고 한복을 만들었을 때 그 동양인의 얼굴에 맞는 그런 이제 그 색이 있는 거죠.
음. 음, 음. 음. 차이킴, 김영진 그러면 앞에 차이킴이 붙는단 말이죠. 근데 차이킴을 띄면 그냥 김영진은 어떤 사람이에요?
굉장히 재밌어요, 저.
네.
되게, 되게 재밌는 사람인데, 재밌고 싶어요.
네.
어떤 분위기를 어디 가서 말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어, 저를 표현을 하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하는 사람, 인간의 어떤 그 어떤 생각을 갖는지, 선생님이 어떤 생각을 갖는지 되게 궁금한 사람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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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어, 지금 그 젊은 친구들 중에서 지금 새롭게 뭘 하겠다고 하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, 또 김영진처럼 돼야 되겠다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, 뭐 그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, 뭐 부탁하고 싶은 말.
이런 거 한 말씀 해주세요. <laughs> <laughs> 왜요?
저처럼 되지 말라고 해야죠. <laughs> 저처럼 되지 말라고 해야죠.
<laughs> 왜요? <laughs>
어, 우리 직원들한테도 그 얘기하는데 나처럼 하라는 게 아니고 너처럼 하는데, 당신처럼 하는데 음, 진심을 다해서 해야 된다고 봐요.
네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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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어, 그냥 열심히 해야죠. 그 시간이 쌓여야지 어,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, 뭘 시도를 해봐야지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알잖아요.
그쵸. 네.
뭔가 진심을 다해서 뭔가 이렇게 좀 던졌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간 보지 말고.
겁내지 말고.
예, 어. 그러니까 겁내는 거는 그냥 겁을 내는 거잖아요.
음.
근데 간 보는 게 있어요. 이렇게. 이게 짤지, 이게 달지, 좀 찍어 먹어봐야죠. 응? 그래서 내가 이게 단 걸 내가 좋아하는구나, 짠 걸 좋아하는구나, 아니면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는구나. 이걸 좀 이렇게 해서 좀 던졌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우리 가봅시다.